마피아 여러분, 충성! 맛상무입니다. 지난번에 PX 냉동식품 리뷰를 했잖아요. 리뷰하는 중간에 진짜로 현역 대위 중대장님께서 맛상무한테 실망했다 하시면서 저한테 진짜 PX 제품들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물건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우리 중대장님 이런 실망 정말 좋습니다. 음식뿐 아니라 PX에서 인기 있는 것도 같이 보내주셨거든요. 실망한 중대장님의 클래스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어휴, 어휴, 어휴. 역시 우리 중대장님. 짜잔! 와! 홍진경 만두, 아하 고기만두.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아하식품이라는 만두 회사도 꽤 크고요. 만두 잘 만드는 회사예요. 달콤한 갈비만두, 짬뽕 군만두, 화끈이 불닭, 떡볶이 범버, 치즈 핫도그, 미쓰리 치즈 떡볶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던 빅팜 있습니다. 빅팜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추억 있으신 분 있을라나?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짜잔. 젠톨로지 올인원 로션. 요거 인기가 최고랍니다. 요거 없어서 못 구한다는 거. 닥터지 달팽이 크림. 풀무원 얄피만두하고 비비고 왕교자가 너무 인기가 있는데, 그래서 2부 리그처럼 느껴지지만 이 만두들도 되게 맛있거든요. 칼을 째가지고 살짝 물 조금 붓고 전자레인지에 4분 30초, 홍진경의 더만두는요 3분 정도 돌리래요. 맛상무님 시절에 군대 식단 어땠어요? 취사장 사역을 좀 나갔어요. 군대 된장국에는 이상한 냄새가 나요. 취사병들이 도대체 어떻게 끓이길래 그런 희한한 냄새가 나나 봤더니, 우선 이제 물을 채워요. 물을 쫙 드럼통 같은 데다가 채워요. 이렇게 물을 끓여요. 그런 다음에 삽으로 된장을 퍼요. 두부를 판째 이렇게 칼로 잘라가지고 막 넣어요. 거기까지는 그냥 끓이면 그냥 된장국 맛이 나. 똥국 맛이 나, 똥국 맛이. 맨 마지막에 갑자기 이따만한 생강 봉다리를 팍 뜯어가지고 막 붓는 거야. 미친 거지. 된장국에 왜 생강을 쳐넣냐고. 그러니까 바로 한 숟갈 뜨고 그냥 바로 바로 짬통으로 가는 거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 왜 된장국에 생강가루를 넣냐고. 그러니까 재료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옛날에도. 근데 그거를 조합을 못해. 자, 네 가지 만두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하만두는 요런 느낌, 감자만두 느낌이에요. 피 쫀득쫀득한 감자만두. 내용물이 되게 알차요. 고기 채소가 아주 많아요.
요거는 밥 먹으러 안 가고 한 끼 뚝딱. 혼자 먹기에는 양이 상당히 많아요. 맛있다. 만두가 되게 작아요. 그 라면 만두라고 있어요. 라면에 넣어서 먹는 만두. 오뚜기에서도 나온 거 딱 그 정도 사이즈예요. 되게 작아. 만두피는 고향만두 만두피인데 피가 되게 부드럽고 쫀득쫀득하고요. 옆에 아하만두보다도 간기가 약하면서 담백하면서 뒤가 고소하거든요. 이 고소함은 기름의 고소함 같아요. 홍진경의 더만두, 요거 고급스럽고 맛있어요. 음식점에서 주는 물만두 같은 맛. 올반의 짬뽕 군만두. 아, 냄새가 불냄새가 난다. 짬뽕 냄새라기보다는 약간 불향 같은 게 나요. 와, 금방 뭐 팍 터졌어. 아, 맛있다. 이건 군대에 없는 맛이에요. 이건 싸제 맛입니다. 기름, 불향, 매콤함, 그리고 기름이 팍 터지니까 되게 특이합니다. 맛있어요. 뒷맛이 매콤하면서 짬뽕 군만두 요거 맛있네. 자, 한만두라는 회사에서 만든 갈비만두입니다. 고기 씹는 식감은 좀 부드러운데 맛이 거의 한 80% 롯데햄 너비아니 같은 맛입니다. 자, 만두 네 가지인데 다 맛있었지만 가장 그래도 맛있었던 게 홍진경의 더만두, 아주 고급스러웠고요. 그리고 특이했던 게 바로 이 올반의 짬뽕 군만두입니다. 아, 요거 맛있네요. 화끈이 불닭입니다. 군대 냉동식품을 리뷰하면서 든 생각이, 군대 냉동식품은 얼만큼 싸제 치킨이랑 유사한가가 그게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불닭 소스인데 요거? 냄새도 맛도 불닭 소스예요. 그래서 확, 아, 바보 바보. 이거 삼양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불닭이에요. 아시죠? 또 불닭이야. 맛있네. 불닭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겠다. 여기다가 크림 우동 넣어가지고 같이 섞어서 돌리면은 이거 진짜 꿀조합일 것 같은데. 화끈이 불닭은 삼양에서 만들어서 <laughs> 자꾸 이렇게 도망가. 화끈이 불닭은 삼양에서 만들어서 딱 불닭 소스인데요. 검증되지 않은 맛보다는 오히려 괜찮아요. 짜잔! 떡볶이가 두 개입니다. 크림 우동하고 비슷한 거, 미쓰리라고 그 떡볶이 가루로 유명한 곳이 있어요. 그건 이제 가루가 들어있어가지고 뜨거운 물을 벗어 하는 거 두 가지 한번 조리를 해볼게요. 김말이, 야채튀김, 소스, 그리고 밀떡. 괜찮겠는데? 치즈 밀떡 이렇게. 미쓰리 컵떡 소스.
오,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로 직행. 메가빅 핫도그도 돌리고. 냄새가 되게 그럴싸해요. 이건 진짜 떡볶이집에서 나온 냄새 같아요. 핫도그 안에 케첩이 있다고요? 잠깐만. 정지! 사격 정지! 아군이다! 뭐야? 아, 케첩 있었네요. 케첩 따뜻하게 먹게 됐어요. 핫도그 안에 케첩 있는 거 몰랐어요. 큼지막하고 미쓰리 떡볶이, 그리고 요거는 오뚜기 떡볶이 범벅. 딱 수통 넣고 압록강물을 먹겠습니다. 마셔! 압록강물. 아, 떡볶이 범벅 맛있다. 지난 시간에 크림 우동이 있었으면 이번에는 떡볶이 범벅이 있습니다. 아, 면사랑 제품 괜찮네요. 맛있어요. 자, 미쓰리 떡볶이. 안에 치즈도 맛있고요. 떡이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이 미쓰리 떡볶이는 국물 좀 많이 하니까 초등학교 앞 떡볶이 맛이 나고, 요거는 이제 시내 돌아다니다가 먹는 그런 떡볶이 맛이 나고, 둘 다 맛있어요. 와, 크다. 소세지가 큰 게 들어있어요. 제조사가 오텔인데, 오텔은 그 소세지 햄으로 되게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거는 햄 안 먹어봐도 퀄리티 괜찮을 거야. 뽀독햄, 뽀독햄. 이름 보고 얘기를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오텔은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햄 쪽으로다가 육가공으로 되게 뽀독뽀독하면서 치즈도 들어있고요. 카스테라 빵 말씀 안 드렸는데 카스테라 되게 쫀득하면서 맛있어요. 핫도그, 떡볶이, 떡볶이 범벅 세 개 다 진짜 괜찮은데요. 빅팜이 360원이에요. 이 빅팜을 어떻게 먹어야 맛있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요거 한번 제가 라면에다 넣어서 먹어볼게요. 저는 군대 전역한 이후로 25년 동안 뽀글이라고 하는 뜨거운 물 부어서 불려 먹는 전투식량 같은 라면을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뽀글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라면을 4등분해서 밑으로 좀 보내주겠습니다. 스프 이거 넣어야 되죠? 이 딱딱한 질감은 뭐지? 빅팜 처음 먹어봅니다. 덜렁덜렁덜렁덜렁. 뚝 부러질라고 그러네. 오. 이 부분 편집해 주세요. 빅팜을 자르겠습니다. 오케이. 빅팜 짜투리 한번 드셔보심이. 네, 빅팜 짜투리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도대체 왜 빅팜 빅팜 하는 거예요? 나 이유를 모르겠는데. 분홍 소세지 딱딱한 버전 같은데요. 뽀글이 만드는 동안에 젠톨로지 올인원 로션. 군인들도 피부가 중요해요. 달팽이 크림 요거 없어서 못 구한다거든요. 네, 달팽이 진액이 무려 무려 20%. 달팽이 진액이 피부에 좋대잖아요. 되게 기름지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건성 피부에 써야 된다는데, 군대에 있다 보면은 얼굴 쩍쩍 갈라지고, 저도 막 손 같은데 되게 트고 쩍쩍 갈라졌어요. 아, 요것만 있었으면 제가 그때 말뚝 박을 수도 있었을 텐데.
오, 그러셨어요?
요거는 사뒀다가 휴가 나올 때 여자친구나 어머니한테 선물을 하면 진짜 좋겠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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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적끈적하 좋아. 되게 부드러워요. 미끈미끈하고. 저 군대에 있을 때 이런 거 있었으면 진짜 군생활 진짜 오래.
오.
물이 너무 많았나? 여기다가 빅팜 넣어서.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이런 비주얼이었던가? 물이 한강이에요. 그러게 물 조절 실패. 잠깐만, 의외로 괜찮은데요? 물론 끓인 면보다는 덜하지만 맛있는데? 이 빅팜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찬양해 마지 않은 그 군대 빅팜하고 같은 건지 모르겠지만 맛이 없어. <laughs> 뽀글이를 잘 만드는 방법은 첫째 물 조절, 두 번째는 물이 뜨거워야 되고, 세 번째는 급하다고 빨리 먹지 말 것. 충분히 불려야 그래도 라면에 가까운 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약간 건강라면 같은 그런 느낌? 실망한 중대장님이 보내주신 군대 PX 제품 그리고 화장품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번하고 거의 비슷하지만 많이 다른 점도 있었어요. 만두도 네 가지를 비교해보니까 참 재밌었습니다. 거의 사회 제품하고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군대 제품도 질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10월이지만 군대는 이제 벌써 겨울입니다. 이 추운 겨울을 잘 지내시고요. 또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 또 전역할 때까지 몸 건강히 지내시기 바랍니다. 중대장님 감사합니다. 충성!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